안녕하십니까. 부동법의 최성진입니다. 자, 오늘은 하루 한 문제 건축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건축법상 건축에 관한 설명 1-21번입니다. 자, 먼저 건축 개념 핵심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건축 개념에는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이 있습니다. 자, 신축은 나대지에 새로이 축조하는 것. 신축의 개념 필수 요소는 나대지입니다. 나대지의 건물을 새로이 축조하는 게 뭐라고요? 신축. 또 이 부속 건축물만 있어요. 화장실이나 창고만 있는데 거기다가 주된 건물, 집을 지었습니다. 이것도 뭐가 된다? 신축. 증축이 아니고 뭐라고요? 신축. 신축 개념은 나대지에 새로이 축조하면 신축. 부속 건축물인데 거기다가 주된 것 올리면 신축입니다. 여러분, 자, 증축입니다. 증축은 뭘 늘리는 게 증축이잖아요. 이때 증축 개념은 항상 기존 건물이 있는데 개념 필수 요소가 기존 건축물입니다. 거기서 뭘 늘렸다, 커졌다, 증가했다, 넓혔다. 그럼 전부 뭐가 된다? 증축. 그래서 신축과 증축의 개념 필수 요소가 신축은 나대지, 자, 증축은 기존 건축물을 전제로 한다는 거, 요걸 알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개축이 있죠. 개축과 재축이 있는데 개념 필수 요소는 개축과 재축은 요걸 기억하십시오. 자, 우리 개축 그럽니다. 그러면 개축은 자, 개철 그럽니다. 뭐라고요? 개철 같은. 그러니까 개축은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고 같은 규모 이내로 만든 겁니다. 철거하고 못하고요? 철거하고 같은 규모 이내 해서 개철 같은 그럽니다. 이에 반해서 재축은 자, 재해로 멸실했네요. 건축물이 천재지변 그 밖에 재해로 멸실됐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이렇게 얘기하세요. 개축, 철거, 개철 같은 재해, 멸실, 재축, 재해, 멸실, 재축, 개축, 철거. 요 두 단어 조화시키고 이 재축 개념이 좀 길게 바뀌었죠. 천재지변이나 그 밖에 재해로 멸실된 경우로서 대지의 다음 요건을 모두 갖추어 다시 축조하는 것을 재축 그럽니다.
첫 번째, 연면적 합계는 종전규모 이하, 그리고 기역번 이러면 재축, 또는 1번하고 니은번 그러면 재축입니다. 그러니까 연면적 합계는 종전규모 이하이고 동수, 층수, 높이 중 어느 하나가, 자, 동수, 층수, 높이가 종전규모 이하이거나 동수나 층수나 높이 중 어느 하나가 이렇게 종전규모를 못해도 초과해도 재축이 됩니다. 단 건축법, 건축법 시행령, 건축조례, 법령 등에 모두 적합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 풀 때는 편한 게 개축과 재축은요. 개축은 철거하고 같은 규모, 개철 같은, 재축은 재멸실, 재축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개념은 여기 이전입니다. 자, 이전은 주요 구조물을 못하지 않고 해체하지 아니하고 내력벽, 기둥, 바닥보, 지붕, 틀, 주계단 하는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아니하고 같은 대지 다른 위치로, 같은 대지에서 다른 위치로 옮기는 것을 이전 그럽니다. 그래서 건축 개념에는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이 있다라는 거, 요걸 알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21번 문제입니다. 21번 문제. 건축에 관한 설명으로 바르게 표현한 것은 그랬습니다. 자, 건축 설명으로 바르게 표현한 것은 그런데 기존 건축물 대지의 건축물의 건축면적, 연면적, 층수, 높이를 자, 뭐 했어요? 늘리면 뭐죠? 증축이 된 거죠. 늘리면 뭐라고요? 증축. 자, 1번은 틀렸습니다. 자, 2번 부속 건축만 있습니다. 부속 건축만 있는데 거기다가 주된 건물을 올리면 자, 이건 뭐가 되죠? 신축. 그러니까 창고나 화장실만 있는데 거기에 주된 건물 올리면 뭐라고요? 신축. 예, 정답은 몇 번이죠? 2번. 그럼 이렇게 끝나는 거죠, 시험 문제는. 그죠? 확실하게 끝났잖아요. 부속 건물만 있는데 거기다 주된 거 올리면 뭐다? 신축. 자, 3번 개축입니다. 개축은 바로 개철 같은 철거 찾으러 가야죠. 근데 뭐 나왔어요? 천재지변, 기타 재해로 멸실되고 종전과 같은 규모에서 다시 축조하는 거. 자, 개축은 천재지변 재해가 아니고 멸실된 게 아니죠. 개축은 철거하고 종전과 같은 규모. 개축은 뭐라고요? 철거하고 재멸실이 아니고 종전과 같은 규모. 근데 개축 다음에 철거 나오는데 재멸실 나왔으니까 일단 틀린 문제인 거 아셨죠? 그럼 이 문제는 재축을 물었을 때는 재축은 천재지변 그 밖에 재해로 멸실되고 연면적 종전규모 이하, 동수, 층수, 높이가 종전규모 이하 또는 연면적은 종전규모 이하인데 동수나 층수나 높이 중 어느 하나가 종전규모를 초과해도 재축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건축법, 시행령, 조례, 즉 건축, 법령 등에 적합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3번은 틀린 문장이고, 4번 주요 건축을 해체하여 같은 대지에서 자, 다른 대지로 위치를 옮기는 행위는 자, 해체하지 아니하고, 해체하고요, 해체하지 아니하고요, 해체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같은 대지 다른 위치죠. 다른 대지로 위치를 옮기는 게 아니라 주요 건축을 해체하지 아니하고 같은 대지 다른 위치, 같은 대지 다른 위치로 옮겨야 이전이랍니다. 자, 기존 건축물의 전부 일부를 철거하고 종전과 같은 경우는 이건 뭐죠? 개축이죠. 재축이 아니고, 예, 하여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그래서 건축 개념에서 개축은 철거, 재멸실은 재축, 신축은 나대지가 개념 필수 요소. 그 다음에 증축은요, 기존 건축물에 늘렸다, 커졌다, 증가됐다. 많이 나오는 문제가 이전입니다. 주요 구조를 해체하지 아니하고 같은 대지에서 다른 위치로 옮기는 행위를 뭐라 부른다? 건축 그럽니다. 건축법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건축이겠죠? 이 용어는 철저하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은 예상 문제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